근데 애니비아가 진짜 <laughs> 사기인 것 같긴 해. 한 턴을 좀만 더 벌어야 되는데 다음 턴이 바로 나오니까. 이거 그렇다고 에너지가 적은 것도 아니야. 에너지도 많아요. 사기꾼이에요, 사기꾼. 내가 봤을 때 그림자 군도랑
무슨 소리지? 여기서 나가야 해.
그쵸, 넥서스까지 들어간다는 게 솔직히 계산 밸런스 패치 하지 않겠어요? 밸런스 패치 해야 돼.
날 따라오는 건 죽음인가 아니면 평온인가?
할 수밖에 없어요. 할 수밖에.
방해하지 마라.
침묵하라. 죽음이 온다. 여기서 내보내줘.
그것도 진화하고 2 깎을 때도 또 체력까지 2 까지니까 차라리 체력은 1까지 게끔 하든가. 너무 사기예요.
늦었네.
당신이 일찍 온 거야.
화끈하게 불살라주지.
가만히 있거라. 이 괴물이!
자, 다음 턴에 또 잡아야겠지, 이거. 바로 잡죠. 방법이 그것밖에 없다. 아우, 처치하네. 그렇지, 처치해야 돼.
루시안!
아이, 안타깝네. 봅시다.
그분께선 손님을 좋아하시지.
패스. 다음 턴. 근데 대그, 내가 봤을 때 대그 그림자 군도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보내버려라.
덱은.
그림자단은 충성에 보답하지.
기다린 여기다.
도망 못 간다.
일단
그림자.
7을 맞을 걸 그랬나. 아, 일단 넘기고. 아, 근데 안 나온다. 어떡하냐. 아,
그림자의 충성을 맹세해라.
빛의 감시자들은 어둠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제 앞에 배움이 빠르군.
이 함 그림자단을 위해.
카드 한 장 더 보고 갑시다. 이게 맞나? 이게 맞다, 이게 맞다.
가치 있는 자만 살아남는 것.
요게 맞죠? 분명히 막으러 올 거란 말이야.
먹음직스럽군.
먹은집스럽군. 잠깐만. 아씨, 잘못한 것 같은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오케이, 오케이.
가까이 다가가 조용히 처리한다. 그림자다.
꿍꿍, 꿍꿍, 꿍꿍. 그 다음에 요거를 가기는, 요거를 가기는 둘 줄, 1, 6, 7 되네요.
계속 인상 쓰면 얼굴에 주름 생긴다.
아씨.
당신만요.
아이, 방금 루시안 뽑은 것 같은데, 정말. 아이씨. 아이씨. 하필 뽑았는데 루시안 뽑은 것 같은데? 욕심 부리죠, 또. 어? 또 욕심 부리죠?
정화 그리고 평화.
아, 나 잘못했구나. 아씨, 잘못했네. 내가 잘못 죽였네. 아, 이게 아닌데.
루시안, 안 돼! 루시안!
저녁 시간이다. 네.
숨을 수 없다.
나 잘못 담았네. 아이씨.
얘들아, 손님 오셨다.
<laughs> 헐. 헐. 제발. 아우, 씨, 깨다, 씨. 왜 하필 깨야. 어차피, 보자. 요걸 막고.
이미 늦었어.
7.
도망 못 간다.
여기 맞겠죠? 네네, 여기 맞는 것 같아. 두 마리 잡고. 그렇죠. 저거 또 죽으면, 다시 살아나면 다시 5 되기 때문에 짜증나서 안 돼, 안 돼. 안 죽게끔 해야 돼. 그의 선택은. 또 왜? 왜? 아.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진짜로. 야, 만화 아끼려고 했는데, 만화 못 아끼게 그러지 마라. 아, 뭐야. 아씨, 잠깐만. 잘못했네. 아이씨, 거미, 아니, 요거 하다가 나오니까 거미로 치는구나. 아, 또 좋은 거, 아, 좋은 거 아니라, 씨. 나 모르면 쳐맞아야지. 아, 씨. 저렇게 되는구나. 맨 처음 나왔을 때 얘 둘이 설정을 했잖아요. 그리고 거미 나오니까 거미로 갈아치우네. 아, 나이씨. 너무한 거 아니냐?
자, 첫 번째 욕심 부리지 말자.
요것 봐라.
첫 번째 욕심 부리지 말자. 그러면 복이 온다.
입만 대면 잠들어 버린다니까.
욕심 부리지 말자. 이거 안 막으면 죽죠. 이거 안 막으면 죽어야죠. 일단 오케이. 자, 다음 턴. 욕심 부리지 말자. 나이스 상어. 아씨, 막혔네. 상어를 일단 겁을 줘요. 어차피. 저기, 잠깐만, 쓸까, 지금 낼까 말까 고민 중이다. 자, 라운드 종료. 절대 욕심 부리지 말자. 마법 꺼내네. 다 마법인갑다, 저 사람. 자, 머리 써야 돼요. 과연 내가 이걸 죽이고, 아, 죽이면 안 되겠다. 아, 다. 야, 걔, 아, 너무 고맙지. 진짜로. <laughs> 너무 고맙지. 아, 고민할 것도 없이 그냥 죽여주네, 고맙게.
나는 내세의 빛이로다.
역을 꺼내서
전장으로 간다.
다음 주 끝나겠는데? 라운드 종료. 다음 라운드. 저쪽 공격이거든요. 아, 씨. 내가, 씨.
자, 그 다음 이제 끝났지.
내가 바로 궁극의 악몽이다.
어떡하냐? 잘 가고. 자, 다음부터 끝납니다. 다음 판. 헤로잉 나와요, 헤로잉.
싸워!
종료. 자, 그는 요거를 예견하지 못했다. 그는 이거를 몰랐다. <laughs> 그는 이걸 상상하지도 못했다. <laughs> 바로 역전 때리기. 아, 진짜 좋은 것 같아, 진짜.